오늘은 2023년 3월 26일 사순 제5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이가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 언니 마르타가 사는 베타니아 마을의 라자로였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분의 발을 닦아드린 여자인데 그의 오빠 라자로가 병을 앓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 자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가 병을 앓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르셨다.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 병으로 말미암아 하느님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마르타와 그 여동생과 라자로를 사랑하셨다. 그러나 라자로가 병을 앓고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뒤에야 제자들에게 다시 유다로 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스승님, 바로 얼마 전에 유다인들이 스승님께 돌을 던지려고 하였는데 다시 그리로 가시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낮은 12시간이나 되지 않느냐. 사람이 낮에 걸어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어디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밤에 걸어 다니면 그 사람 안에 빛이 없으므로 걸려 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이어서 우리의 친구 라자로가 잠들었다. 내가 가서 그를 깨우겠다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그가 잠들었다면 곧 일어나겠지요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라자로가 죽었다고 하셨는데 제자들은 그냥 잠을 잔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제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이르셨다. 라자로는 죽었다. 내가 거기에 없었으므로 너희가 믿게 될 터이니 나는 너희 때문에 기쁘다. 이제 라자로에게 가자. 그러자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가 동료 제자들에게 우리도 스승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가서 보시니 라자로가 무덤에 묻힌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나 있었다. 베타니아는 예루살렘에서 15스타디온쯤 되는 가까운 곳이어서 많은 유다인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그 오빠 일 때문에 위로하러 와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마르타는 돌아가 자기 동생 마리아를 불러 스승님께서 오셨는데 너를 부르신다 하고 가만히 말하였다. 마리아는 이 말을 듣고 얼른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예수님께서는 마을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마르타가 당신을 맞으러 나왔던 곳에 그냥 계셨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으면서 그를 위로하던 유다인들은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그를 따라갔다. 무덤에 가서 울려는 줄 알았던 것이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서 그분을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마리아도 울고 또 그와 함께 온 유다인들도 우는 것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북받치고 산란해지셨다. 예수님께서 그를 어디에 묻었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주님, 와서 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보시오, 저분이 라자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몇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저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해주실 수는 없었는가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속이 북받치시어 무덤으로 가셨다. 무덤은 동굴인데 그 입구에 돌이 놓여 있었다. 예수님께서 돌을 치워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타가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믿으면 하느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자 사람들이 돌을 치웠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제 말씀을 들어주셨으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언제나 제 말씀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여기 둘러선 군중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라자로야, 이리 나와라. 그러자 죽었던 이가 손과 발은 천으로 감기고 얼굴은 수건으로 감싸인 채 나왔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를 풀어주어 걸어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오늘 복음은 주님이 라자로를 죽음에서 불러내신 사건의 기록입니다. 죽어가는 라자로를 달려가 구해주지 않으신 주님은 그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서야 길을 옮기십니다. 그리고 그가 장례를 치른 뒤에야 그곳에 도착하십니다. 그리고 평소에 그렇게 극진했던 남매들의 우울한 모습을 보십니다. 우리도 그렇듯 누군가의 죽음은 엄청난 슬픔이며 좌절을 경험시키곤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이 인사는 마르타와 마리아가 주님께 드린 완전히 같은 내용의 말입니다. 그들의 안타까움이 담겼고 누군가는 이 인사말이 주님을 탓하는 것으로 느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미 알고 있었기에 더욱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알렸는데도 늦게 오신 주님의 느린 걸음의 이유를 묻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처음 마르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결과적으로 살아난 라자로를 알기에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셨기에 그렇고 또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아는 우리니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마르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마르타의 대답은 이상하리만큼 곧고 바릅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동생에게 달려가 주님의 오심을 알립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셨고 동생을 부르신다는 것을 전할 뿐 주님이 오빠를 살려주신다는 내용은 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동생은 언니의 인사를 똑같이 따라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장소는 온통 울음바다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북받치고 산란해지셨다. 여기서 우리는 잠시 멈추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님이 이런 상황에서 마음이 북받치고 산란해지신 이유를 말입니다. 또 이 산란함이 예수님 눈물의 이유가 되었음도 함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님은 죽은 라자로를 찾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보기 힘든 예수님의 눈물에 우리는 그 당시의 사람들처럼 라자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라는 감탄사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이 의미하는 바는 어쩌면 그것이 전부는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주님이 라자로를 불러내시려 할 때입니다. 돌을 치워라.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주님의 앞을 막아선 이가 다른 사람이었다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이 믿어라 하셨던 마르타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마르타는 주님을 만류합니다. 그녀의 대답은 완벽했지만 그녀는 사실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인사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그들 중 라자로의 소생을 믿었던 이는 없었다는 것이고 라자로는 그들에게 완전히 끝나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라자로의 죽음은 여러 면에서 주님의 죽음을 미리 보여줍니다. 자신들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 하느님의 뜻대로 살았던 이가 십자가에 죽었을 때 사람들은 희망을 버렸습니다. 하느님의 뜻대로 산다면 결국 저렇게 죽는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세상의 결론을 믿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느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지만 그들에게 현실은 하느님과 상관없는 것이고 먼 미래처럼 하느님의 구원을 바라는 처지로 살아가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마르타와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그들의 울음소리가 주님을 산란하게 만들었던 것은 그런 굳어버린 고집스러운 모습들 때문이었을 겁니다. 오직 주님 홀로 라자로를 살려내야 했던 순간에 주님의 눈물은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르타가 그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라자로는 그렇게 살아납니다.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죽음에서 라자로 앞에서 보인 사람들의 모습을 반복합니다. 하느님을 믿고 대답은 잘하지만 실제는 하느님의 뜻 앞에서 굳어버린 모습들은 주님의 십자가와 무덤에서 죽은 예수님을 여전히 생각하는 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 곰곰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